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 세기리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벌써 어느덧 또 한 주가 끝났습니다. 마지막 금요일에는 또 어떠한 재밌는 경제 뉴스가 나왔는지 깔끔하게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요즘 들어 이런 광고 많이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저 기릿 또한 최소한 5번은 본 것 같습니다. 여기 왼쪽 아래 보시면은 제가 직접 만든 사진인데 이런 형식인 걸 많이 확인할 수 있죠. 우리가 살고 있는 동네 이름이 딱 나와 있고, 그리고 제주여행을 2박 3일을 보내준다, 그것도 공짜로 보내준다, 이러한 광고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당연히 과대 광고라고 합니다. 그렇게 놀라운 이야기는 아니겠죠. 관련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제주여행 모집 속지 마세요. 안 그래도 요즘 많이 보이는 광고 다들 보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제주여행 2박 3일을 전액 지원한다, 그런 문구가 적힌 걸 확인할 수 있는데 막상 연락을 하면은 가족 사진을 찍으면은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소비자들이 야, 이거 사진까지 찍어주나, 이 사람들은 뭐 먹고 사나 라는 생각에 가서 사진을 찍는데, 하지만 그 촬영을 하고 나면은 사진을 받는데 이제 몇십만 원을 내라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그리고 플러스 이제 그 돈을 내고 나면은 제주도 보내주나 싶더니 그것도 아니라 무료 항공권 또 2박 3일 중에 1박은 또 우리가 내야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숙소도 우리가 또 잡아야 되는, 이게 무슨 제주도 2박 3일 무료냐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냥 과대 광고인 걸 확인할 수 있고 우리를 기만하는 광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기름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당연하겠죠. 특히 기름들 이제 경제를 많이 공부하시다 보면은 당연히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는 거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갑자기 행운이 왔다면은 그 뒷면에 숨겨진 불행은 없는지 꼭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8월 판매량 좋다. 현대차가 오늘 주가가 좋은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윗꼬리를 달아서 살짝은 아쉽지만 그래도 거의 몇 개월 만에 20만원을 다시 탈환했다고 해요. 미국에서 최근 인플레 감축법 때문에 자동차가 한때 안 좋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살짝 하락했던 그때 구간이 있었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결국은 다시 실적이 좋다, 이런 예상이 나오면서 다시 상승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 자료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완성차 업계의 판매량인데요. 7월에 이어서 8월에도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현대차 기준 내수는 3.5% 줄었는데 수출이 14%나 늘어난 등 해외에서 잘 나가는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고 3분기 실적 시즌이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그리고 20만원 위에서 안정적인 안착을 할 수 있을지 관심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현대차, 기아차의 악재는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 윗꼬리 단 이유 중 하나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미국의 인플레 감축법을 해결하러 정부가 현재 나서고 있다는 뉴스 많이 봤었죠. 하지만 그 와중에 바이든은 한 번 더 미국 내 생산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 우리나라가 이제 이런저런 요청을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살짝 못을 박았다고 볼 수 있겠죠. 고로 이 협상이 좀 장기화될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 타격은 현대 기아차가 조금 길게 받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바이든 입장을 생각하자면 오는 11월에 중간선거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 전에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해서 국익을 떨어뜨리려고 하지는 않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가만히 냅두면은 미국 내 전기차 업계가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데 굳이 한국차도 그래 너희도 같이 하자 이렇게 말할 필요는 선거 전에는 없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마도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주주분들은 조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과연 실제로 이 인플레 감축법이 시작이 된다고 하면은 현대차 기아차가 어느 정도 실적 타격을 받을지 그 부분을 한번 리포트를 공부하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어제 급락했던 엔비디아 결국은 7.6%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시간에서도 조금 더 하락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엔비디아의 해명이 조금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 행정부로부터 인공지능용 최첨단 반도체 중국 수출 중단을 통보받은 엔비디아가 해명에 나섰습니다. 그 해명이 뭔가 봤더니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가 중국에서 H100 인공지능 칩을 계속 개발하는 것은 허용할 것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공부했을 때는 미국에서 만드는 반도체 이제 중국에 보내지 마라, 최첨단 반도체 보내지 마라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그런데 그 말인즉슨 미국에서 만들어서 보내는 건 안 되지만 중국 안에서 만드는 거는 괜찮다라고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우리의 실적 타격이 그렇게 크진 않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했지만, 하지만 이러한 소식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 않았던 걸 확인할 수 있죠. 결국은 큰 하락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에도 엔비디아 주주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고민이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 ETF도 이 영향을 피해가기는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안 그래도 반도체 실적이 이제 뭐 내년까지 안 좋니 이런 얘기가 많은데 이런 악재는 빠르게 좀 털털 털고 다시 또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다른 반도체도 전부요. 다음입니다. 중국 청두가 전면 봉쇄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어제 속보로 나왔었죠. 관련 소식 보도록 할게요. 아직도 중국은 제로 코로나를 위해서 달려가는 중입니다. 인구 2100만의 중국 남서부 대도시인 청두가 1일, 어제죠. 어제부터 4일 동안 전면 봉쇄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일단 지금 봤을 때는 4일이라고 말했지만 아마도 상하이가 그랬던 것처럼 더 연장되지 않겠나라는 예상이 지배적이며, 그리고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경기 침체 걱정, 유가 하락 등이 따라오기 때문에 변수 중 하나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일짜리 봉쇄하면은 이렇게 사재기를 할 필요도 없겠지만, 하지만 거기 국민들도 4일만 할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이렇게 사재기를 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의 봉쇄 소식은 이미 우리가 여러 번 맞은 바 있었기 때문에 큰 떡밥은 안 될 것으로 보이며, 참고로 청두의 GDP 생산량은 중국 전체 1.7% 수준이고 그리고 상하이는 3.8%라고 하니까 물론 이것도 정말 크다고 볼 수 있겠지만 이 떡밥이 엄청나게 커져서 우리 증시를 또 짓누르는 그런 결과는 나타나지 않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자, 방금 전에 봤던 그 뉴스랑 조금 이어지는데, 야, 날씨랑 도대체 봉쇄랑 뭔 상관인가 봤더니 바로 중국 때문에 요즘 날씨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 제로 코로나 때문에 봉쇄를 하는 빈도가 잦아지고 있으며 부동산 경기 침체 그리고 폭염에 따른 정전 등으로 확실히 공장 가동이 줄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2분기 중국의 탄소 배출량은 최근 10년 안에 가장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8%나 감소했다고 해요. 참고로 코로나 때 그때 완전 난리 아니었겠습니까? 그때도 7%밖에 안 줄었다고 하는데 그보다 더 지금 심하게 줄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 덕분에 우리는 맑은 하늘을 이렇게 누릴 수 있으며 다만 또 멈춘 만큼 중국 공장 엄청나게 돌리겠죠. 오랜만에 미세먼지 관련주를 <laughs> 조금 일찍 공부를 해봐야 되나 라는 생각도 동시에 듭니다. 어쨌든 최근 들어 이렇게 좋은 날씨, 천고마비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태풍이 그냥 조심스럽게 지나가고 추석 앞뒤로 기름들 시간 조금 내셔서 야외 활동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 다음입니다. 내년 이익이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결국 주가는 이익의 함수인데요. 하지만 IBK투자증권은 향후 실적 하향 조정에 따른 ROE 하락 가능성을 보면은 지수 상승 가능성은 낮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적정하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지수와 무관하게 최근 태양광, 조선, 2차전지, 방산주, 원자력 기업이 상승하는 흐름, 그러니까 태조 이방원이죠. 이 친구들이 상승하는 흐름에 대해서는 주도 업종 과열 체크 결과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과열 단계가 아니고 추가적 상승 가능하다라고 본다는 거겠죠. 어제 우리가 주도 업종을 봤을 때도 기본으로 한 1년은 가는 걸 봤는데 아직도 150일도 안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한 반년은 더 가지 않겠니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IBK투자증권도 마찬가지 이야기를 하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하지만 과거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뭔가 봤더니 과거에는 주도 업종의 탄력적인 상승에 기여한 유동성의 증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M2가 전년비 가속 증가하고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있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으니까 주도주가 진짜 미친듯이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는 건데, 하지만 이번에는 이런 것들이 없고 오히려 긴축이 나오고 있으니까 지속성이 좀 예전보다는 좀 짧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당연히 해봐야 된다고 합니다. 저 길이 또 이걸 들으니까 그러네 그러네. 야, 2년 전에 BBIG, 그때 BBIG가 많이 올랐던 거는 유동성 힘도 분명 존재를 했을 텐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으니까 그때처럼 1년 동안 상승이 나올지 그 부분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와중에 내년 1분기까지는 천연가스 성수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겨울이겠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러한 태조 이방원이 조금은 지속되지 않겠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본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9월 증시는 역사적으로 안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JP모건은 추가적인 하락을 대비해서 안전한 종목을 포트에 넣어라 이렇게 말했다고 한데요. 자, 이거는 미국 주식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정말 빠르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JP모건은 어떤 주식을 추천했나 봤더니 미국판 다이소인 달러 제너럴 그리고 달러트리 여기에 주목하라고 합니다. 요즘 들어 인플레가 너무나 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싼 거를 찾는 경향이 있는데 그 수혜를 미국판 다이소가 볼 수 있다는 거겠죠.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생산업체 EQT 코퍼레이션과 소프트웨어 제공업체 세일즈포스에도 주목을 하라고 하며 이 외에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일라이릴리, SVB 파이낸셜, 허니웰 이러한 기업들도 꼽았다고 합니다. 혹시나 미국 주식을 공부하신다면 이런 기업들 과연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아모레퍼시픽 미국으로 간다. 중국에서 승승장구하다가 지금은 너무나 끔찍한 결과를 만들고 있는 아모레퍼시픽. 그래서 많은 주주분들은 아모레퍼시픽이 아니라 아물헤퍼시픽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제는 미국으로 방향을 결국 틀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미국으로 틀었나 승부수가 뭔가 봤더니 북미 현지 화장품 브랜드 타타하퍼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국내 화장품 업계는 중국발 악재로 실적이 너무나 안 좋은데 과연 이를 미국에서 해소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나라 화장품도 하나의 문화라고 볼 수 있는데 꼭꼭꼭 과거의 영광을 챙겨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오늘 저녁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도 기름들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밤에는 미국 노동부가 고용지표를 발표하며 이 고용지표는 주요 경제지표 중 하나이며 지금 같은 시국에는 금리 상승의 폭을 결정지을 정도로 매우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오늘 9시 반에 열린다고 하니까 미국장 열리기 전에 발표가 되겠죠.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그리고 미국장은 어떤 식으로 해석할지. 참고로 다음 주 월요일이 미국장이 휴장이거든요. 그 부분도 약간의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이 고용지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다다음 주에 발표되는 CPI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추석이 끝나면 바로 발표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혼조세 증시를 예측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갤럭시 폴더블 폰 유럽에서도 흥행. 유럽에서도 삼성전자의 최신 폰 Z 폴드4와 플립4가 전년 대비 2배 잘 팔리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모델별 판매량을 보자면은 갤럭시 Z 플립4와 Z 폴드4의 판매 비중은 6대4 수준으로 플립이 더 많다고 하는데요. 역시 플립이 짱이라는 걸 볼 수 있죠. 저 기릿 또 지금 현재 플립을 사용하고 있는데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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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점은 그냥 그거 있잖아요. 옛날 폰에서 이제 새 폰으로 넘어와서 약간 어색한 거 그거를 제외하고는 아예 없고 저 기릿이 손이 조금 작은 편인데 그런데도 큰 무리 없이 그냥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면을 보면은 그 쭈글쭈글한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좀 신경 쓰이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진짜로 사용하다 보면은 단 하나도 신경 쓰이지 않고 오히려 그 부분이 보이면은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이러한 신기한 마음밖에 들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스마트폰 바꾸실 때 됐다면은 갤럭시 플립 한번 꼭 써보시기 바래요. 진짜 좋습니다. 다음입니다. 이 부분은 아마도 기름들 할 말이 많으실 것 같은데 카파라치 신고 요건이 강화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제 경찰이 하는데 좀 한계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카파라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기름들 출근길, 퇴근길, 그 다음에 밤에 혼자 산책하실 때 많이 보실 것 같아요. 교통법규를 잘 안 지키는 자동차, 그 다음에 오토바이를 보면은 야, 저래서 사고가 나는구나 이런 생각 진짜 많이 드실 것 같아요. 저 길이 진짜 맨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이런 것들을 잡는 카파라치가 요즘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 너무 많이 급증하고 있어서 경찰이 업무마비가 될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이걸 보고 야, 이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교통법규를 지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겠구나. 한번 걸리면은 다음에는 또 조심하겠죠. 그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경찰은 카파라치 신고 요건을 강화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카파라치는 포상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월 16만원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신고 요건을 강화를 한다는 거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바뀌는가 봤더니 원래는 만약에 예를 들어 오늘 2일이죠. 2일날 찍었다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7일 뒤인 8일까지 접수하면 됐는데, 하지만 이거를 2일까지 줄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2일이니까 3일, 4일 이틀 뒤까지 이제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겠죠. 물론 이제 이틀로 줄인다고 하더라도 뭐 2시간도 아니고 큰 차이도 없을 거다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그런데 이 와중에 경찰이 단순히 바빠서 이렇게 했나 봤더니 피신고자의 방어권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걸 딱 보시고 야, 이게 뭔 소리야, 피신고자면은 그 교통법규를 어긴 사람 아니야, 그 사람의 방어권이 왜 중요해 라고 볼 수 있는데, 하지만 사진이라는 게 모든 게 진실을 보여주는 게 아니겠죠. 각도에 따라서 또 이제 다툼의 여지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피신고자들은 블랙박스를 제출하면서 나는 교통법규를 지켰습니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은 그 블랙박스가 사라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종마다 다르지만 좀 빨리 없어지면은 한 3일 4일 뒤면 없어진다고 본다는 거겠죠. 그리고 플러스 이렇게 카파라치라는 사람들이 이거를 노리고 일주일째 보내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원래는 일주일 안에 신고하면 됐지만 이틀로 줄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입니다. SK바사 국산 1호 백신 사전 예약 돌입. 드디어 우리나라에 백신이 시작이 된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은 스카이코비원이 어제부터 접종 사전 예약에 돌입했다고 했으며, 그래서 13일부터 이 백신을 맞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소식에 오늘 SK바사는 좋은 흐름을 만들고 있으며, 그리고 이 친구도 1차, 2차 다른 거와 마찬가지로 두 번 맞아야 되기 때문에 4주간의 간격을 가지고 맞는 백신이라고 합니다. 자, 이 백신이 드디어 이제 우리나라에 풀리게 되는데 부작용 없는 백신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힌남노 진짜 한국 때리나? 일단 지금까지 나온 보도를 봤을 때는 사실상 때리는 게 확정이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예상보다 큰 피해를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내내 슬슬 올라가던 태풍 관련주 오늘은 좀 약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또 상승하고 있네요. 과연 다음 주에 태풍이 실제로 오고 난 다음 주가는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합니다. 뉴스에 팔아라가 나올까요? 아니면 더 올라갈까요? 어찌됐든 큰 피해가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그리고 투자하신 분들도 전부 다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어서 보자면은 태풍의 피해는 이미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관광업계가 지금 시름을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추석 전 대목에 대형 태풍이 오면서 객실을 취소하는 사람들이 특히 제주도에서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객실만 취소하는 게 아니겠죠. 여행사, 렌터카, 골프장 이런 곳까지 퍼져나가고 있으며 하물며 축제까지도 연기가 되고 있다고 하니까 모든 기름들 다음 주 월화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갈 것 같은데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태풍도 정말 걱정이 많은 만큼 빈수레가 요란한 그냥 오다가 사라지거나 갑자기 약해지거나 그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오를까? 우리가 잘 모르지만 한 은행이 망하더라도 거기에 있는 돈 5천만 원까지는 보장을 해준대, 이런 얘기 알고 계시죠? 이게 바로 예금자 보호라고 볼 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5천만 원이 21년째 5천만 원으로 동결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뭔가가 잘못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요즘 인플레로 보자면은 20년 전 5천이랑 지금 5천은 아예 다른 금액인 걸 확인할 수 있고, 최근 금리 상승으로 은행에 돈이 많이 몰리는 와중에 이 한도도 높아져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참고로 일본 같은 경우는 9,700만 원의 보호를 해주고 있고, 독일은 1억 3,500만 원, 미국은 무려 3억 3,800만 원이나 예금자 보호 한도가 있다고 하니까 차이가 매우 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 금융위원회는 내년 8월까지 개선안을 내놓겠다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 아마도 1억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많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기업 한 가지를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화학. 자, 요즘 폐배터리가 핫합니다. 얼마 전에 상장한 쌍두 마차가 맨날 신고가를 내고 있죠. 그리고 그 와중에 코스모화학도 신고가 나도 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증권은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목표가 2.9만원을 제시했으며, 코스모화학은 오는 24년까지 니켈 4,000톤, 코발트 2,000톤, 리튬 1,000톤으로 총 7,000톤의 폐배터리 리사이클 생산 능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거고, 그래서 목표가를 더 높게 잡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실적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쭉쭉쭉 성장하는 기업이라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말에 시간 되시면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주말에도 열심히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